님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종혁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환경 문제에 대해 발표하게 된 박종혁입니다. 저는 화재로 인한 자연피해에 대해 조사했습니다. 우선 배경 및 문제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매년 산불 사고가 늘어나고 있으며 피해 범위가 늘어나고 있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최근에 일어난 호주 화재 사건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이산화탄소가 배출되어 지구온난화가 가속되고 토양이 오염되었으며 호주 산불로 피해를 입은 동물이 30억 마리에 이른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호주 산불 사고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저는 이것을 보고 골든타임을 잡았다면 이런 피해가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아이디어의 이름은 골든타임입니다. 드론을 이용해서 화재의 골든타임을 잡자는 의미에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 아이디어를 실현하기 위해 여러 대의 드론이 교대하며 돌아다니면서 좌표를 계산하고 멀리서도 성시로 산불 현황을 감시하는 방법을 떠올렸습니다. 만약 산불을 발견했다면 가까운 소방서에 좌표를 전송하고 대기 중인 드론이 화재가 일어난 위치로 총 출동하며 1차적으로 화재를 진화하는 아이디어를 도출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초기에 화재 진압을 하게 된다면 자연이 훼손되지 않고 동물들의 서식지가 보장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굳이 산불이 아니더라도 숲이나 화재가 일어나 자연피해가 일어나기 쉬운 조건이 있는 곳에 사용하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예전부터 생각해온 아이디어이고 이 아이디어를 구현하기 위해서 이미지 처리를 공부하는 중입니다. 또한 산불이 잘 일어나는 조건을 분석하기 위해 데이터 분석 과정을 수료했습니다. 꼭 이 골든타임을 개발하도록 할 테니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박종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도윤님 무대에 되실 것을 기대하겠습니다. 박도윤님의 아이디어가.